헬스장에 왔는데 지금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요? 예, 저희 먹어봤어요. 쌤도 먹어봤어요?
네. 아니, 오늘 저희 팀이
저 선생님 드시는 거.
그러면 그냥 예가체프
통일.
게르시 내추럴로 세 잔.
네, 지금 다원쌤이 지금 출근했습니다. 다원쌤 안녕하십니까? 첫 번째 판 제가 1등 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나 꼴등하는 줄 알았다.
자, 1등, 2등, 3등, 4등 점수제로 4, 3, 1입니다. 다섯 판 합산해서 제 점수가 낮은 사람이 소세지 사기입니다.
아, 나 3등. 성현이 1등.
자, 저는 첫 번째 1등 했습니다. 두 번째 판 4등 했습니다. 와, 4등. 두 번째 판 4등.
예.
세 번째 판 2등 했습니다. 와, 그래도 다행이다.
3이 이렇게 올라가고.
자, 네 판째 4등 했습니다. 아, 내가 꼴등인가? 3등?
아니야.
꼴등했습니다. 형.
기다려 이러는데?
희정쌤 오전에는 좀 어땠어요, 근무?
이번에 너무 힘들더라고요.
왜 힘드셨어요? 오늘 뭐 다운쌤이 도와주지 않았어요? 오늘 다운쌤 안 왔나?
다운쌤 이틀째 부재 중이십니다.
아, 다운쌤 아프다고 하셨죠? 그 독감.
네, 다운쌤 독감 걸리셔서 분명히 옆에서 같이 힘을 내보자고 하셨는데 사라지셨어요.
네. 아, 어떡해. 아, 진짜. 아, 다운쌤 너무하시다. 다운쌤 지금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독감 걸리신 거 빨리 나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장난이고요.
예.
다운쌤 얼른 나으시고 복귀하세요.
예. 다운쌤 복귀하세요.
같이 힘을 내야죠.
희정쌤과 저 성현쌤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화이팅!
내일 수요일인데 꼭 나와주세요.
내일은 나오시겠죠? 아프시면 쉬셔도 됩니다. 부담 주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네. <laughs> 개웃기네. 바빠 가겠습니다, 마왕님. 저희 팀 여자 팀장님께서 또 명절 선물로 빵을 주셔가지고, 아니 쿠키를 주셔서 다운쌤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하나만 먹게.
네, 드세요.
아니, 손으로 먹어도 되나? 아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오, 김치 먹어?
아, 다시 한번.
아니, 근데 왜 거꾸로 가? 왜 옆으로 가?
다시 한번요.
신기하네.
안녕하세요. 주성이 몇 살?
7살.
네. 형은 29살입니다.
뭐? 누가 29살이야?
몇 살 차이? 22살 차이? 네.
자, 했고.
주성이.
키키키.
어, 뭐야, 휴대폰이 없어졌어.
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졌지? 이 사람. 진 사람. 진 사람, 우리 셋이 진? 나이스! 아. 자, 이거. 자, 우리 팀 아래로 화이팅 합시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이기자 밑으로.
자, 성원이 오빠 팀.
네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이기자. 오, 나이스.
나이스!
잘 갔어. 잘 갔어.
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와! 와!
나이스. 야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나이스.
나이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와! 나이스.
Nice. Nice, nice. 좋아, 좋아.
와! 와, 이거 어떡해? 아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파이팅! 오, 나이스! 와! 와! 나이스!
과연? 오!
Nice, nice.
가자! 안 돼! 아, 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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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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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, nice. 와! 와, 이럴 수 없어. 와.